동북아 해양수도 부산. 아름다운 바다와 높은 건물과 빌딩이 있고 차량도 많고 인구도 많고 큰 부산에서 우리는 무엇에 대해 찾고 알려고 합니다. 부산에 거주하거나 방문을 하시면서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한 적이 있으세요? 시내버스나 마을버스를 타게 되면은 교통카드나 현금으로 승차를 하는데요. 하지만 지하철은 교통카드가 되지만은 현금 승차 시 승차권이라는 표를 발매를 해야지 이용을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서울 지하철은 일회용 교통카드를 사용하고 인천, 대구, 대전, 광주 지역의 지하철은 플라스틱 승차권을 사용하는데요. 하지만 부산 지역의 지하철만 다르게 종이 승차권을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부산 지하철을 이용했던 부산 시민이나 방문객들이 승차권을 구매하면 받게 되는 승차권의 모습인데요. 하지만 부산 지하철 모든 노선에서 종이 승차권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부산 지역 전철 노선도를 보게 되면은 부산 지하철 1, 2, 3, 4호선은 승차권 구매 시 종이 승차권이 발매가 되지만은 부산 사상역에서 경남 김해시 삼계동까지 이어주는 부산 김해 경전철 노선과 2016년에도 개통하고 최근 울산 태화강까지 개통하게 된 동해선 광역전철에서는 종이 승차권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동해선과 부산 김해 경전철 노선의 경우에는 부산 지하철 운영사인 부산교통공사가 운영하는 노선이 아닌 다른 공기업이나 민간기업에서 운영하는 노선이며 승차권 설비 등 운영 방식이 달라 사용하지 않습니다. 동해선과 부산 김해 경전철은 일회용 토큰 승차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산 지하철만 노후화된 종이 승차권을 계속해서 운영할 수 있게 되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종이승차권이 이제 사용 계속했던 게, 다른데 서울이라든지 뭐 다른 기관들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그 동전형 이런 것들을 사용을 했었거든요. 했는데 한데 지금 그런 것들을 이제 시스템을 이렇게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도 그 동전이라든지 코인형 뭐 그런 뭐 이제 어떤 데 보면 카드형 이런 것들을 쓰잖아요. 그거를 비용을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이 비용 자체가 드는 비용이 너무 이게 과다하게 늘어나는 거예요. 이거를 바꾸기가. 그래서 그 시스템 자체를 어쨌든 계속 유지를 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죠. 결국은 뭐 약간 비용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이때까지는 뭐 계속 종이 승차권을 어쩔 수 없이 써왔고,
일각에서는 종이 승차권이 1, 2년 내 사라진다는 말이 있는데 사실이었을까요?
이제 저희가 4차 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도입을 하게 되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시대 흐름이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뭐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해야겠다 해서 이제 저희는 종이 승차권에서 보통 이제 그 동전형이라든지 카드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 이렇게 점프를 해서 뭐 QR 승차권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종이 승차권 없애고 뭐 향후 뭐 현금도 없어지는 그런 역사를 만들.
또한 일부 지하철 역사에서는 기존과 다른 신형 개찰구를 설치하였는데 그것과 관련이 있을까요?
거기다가 이제 QR 리더기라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추가로 이제 달려질 겁니다. 그리고 그래 되면서 이제 그 저희 뭐 기존에 종이를 엮는 슬롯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좀 개선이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많은 추억의 생각을 하게 되는 종이 승차권은 지난 1985년에 도입되어 운영을 했었지만은 2023년 말에서 2024년 중으로 QR코드 승차권을 대체하여 사라질 예정입니다.